어, 전시 제목은 어, 낱말들, 영어로는 words라고 해서, 그래서 전시된 작품들은 다 어, 글자가 들어가 있는 작품들이고요. 제가 이제 평소에 끄적거렸던 메모지라든지 어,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데 끄적거렸던 제가 직접 쓴 단어들, 글자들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인쇄 매체에서 어, 잘라낸 단어들도 있고, 여러 가지 단어들을 가지고 작업을 한 작품들입니다. 이전까지는 이제 글자보다는 구체적인 어떤 이미지들을 가지고 작업을 해왔었는데, 어, 사실 어, 작품의 내용상으로 달라진 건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이미지를 가지고 작업을 했다면 그 이미지들을 어, 글자로 한번 바꿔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작품 안에 이미지가 등장할 때하고 작품 안에 글자, 구체적인 어떤 글자나 단어들, 언어가 등장할 때 작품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관객들은 어떻게 다르게 해석하거나 받아들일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관찰해보고 싶었다고 할까요? 어, 예, 그런 부분이 있고, 이제 이 작품에 등장하는 굉장히 많은 단, 단어들이 등장하는데, 이 단어들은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모든 분야, 모든 것들을 다 다루고 있는 단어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정치, 경제, 뭐 문화, 미술, 뭐 과학과 관련된 단어도 있고, 어떤 사상이나 철학과 관련된 단어도 있고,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모든 것을 다루는 작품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미지 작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어, 이번 작업에서 이제 글자들을 배치할 때 서로 굉장히 논리적으로 관련이 있는, 어, 단어들을 관련을 맺게끔 논리적으로 배치하는 부분이 있고, 또, 어, 굉장히 전혀 관련이 없는 단어들끼리, 어, 병치시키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같이 섞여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두 가지를 같이 굉장히 논리적으로 구성하는 부분과 비합리적으로 좀 모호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면에서 우연적일 수도 있고 또 무의식적일 수도 있는, 어, 그런 부분에 좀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한 작품 안에 논리적인 부분과, 어, 비합리적인 부분, 논리적인 부분과 우연적인 부분, 이게 좀 공존하는, 어, 그런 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 굳이 얘기하자면 제가 예전에, 어, 제 작품에 대해서 설명했던 절충주의라는 어떤 방법론과 가장 가까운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요 문자 작업은 지금 열한 점이 전시돼 있는데, 음, 처음에는 그냥 요 열한 점을 한 세트로 생각해서, 어, 한 시리즈로 생각을 해서, 어, 그냥 여기서 더 이상 하지 않고 끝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더, 좀 더 작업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어떤 미술 작품에서, 어, 어떤 의미라는 게 어떻게 형성되느냐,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작품의 의미라는 게 작가가, 작가는 작품을 창조한 사람인데 작가가 작품의 의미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느냐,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느냐, 그런 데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작품의 주인은 작가가 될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들이 제 작업할 때 어떤 문제의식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